천태종 총무원장 문덕 스님이 다가오는 4.15 총선 때 종로구에 출마하는 이낙연 전 국무총리를 만나 국민의 마음을 살펴주길 당부했습니다. 문덕 스님은 2월 17일 오후 2시 30분 서울 종로구 소재 천태종 서울사무소를 방문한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 환담을 나눴습니다. 환담에는 천태종 총무부장 월장 스님, 사회부장 도웅 스님, 복지국장 덕중 스님, 사회과장 문법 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문덕 스님은 국민의 안목과 관심이 예리해지고 있다. 다양성을 인정하는 사회가 되려면 국민의 마음을 잘 살피고 헤아려야 한다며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 수 있도록 종교 지도자들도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이낙연 전 총리는 원장 스님께서 국민을 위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저에게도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린다면서 저도 국민 통합을 위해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비공개로 진행된 환담에서 문덕 스님과 이 전 총리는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정부의 대응과 종교 지도자의 역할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